여러분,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오늘은 출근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요즘 계속 아침부터 엄청 이르게 출근을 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출근해볼게요. 점심은 집에 와서 먹습니다. 점심 약속 있었는데 취소됐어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오늘 남편이 밖에서 라면 먹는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니까 먹고 싶어서 라면을 끓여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생각난 김에 지난번 생일 때 요 산 고야드 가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메고 나갔었는데 제가 따로 언박싱 영상을 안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종이 가방입니다. 이미 가방은 아주 잘 들고 있어요. 짠! 너무 유명한 가방이긴 한데 저는 이게 지엠 사이즈가 있고 피엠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엠이랑 피엠이랑 이렇게 매보, 매보고 그리고 저는 지엠 사이즈로 산 겁니다. 지엠이 더 큰 사이즈. 저는 키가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피엠을 혹시나 매기, 매보기는 했는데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민 없이 지엠 사이즈로 샀고 이게 포장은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이게 가방이 엄청 크거든요. 가방이 엄청 큰데 이거를 어, 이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laughs> 좀 이상한데? 이렇게, 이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포장지 안에 파우치, 고야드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여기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세로로 이렇게 넣어주더라고요. 근데 포장은, 솔-, 포장은 솔직히 예쁘진 않았어요. 왜 이 큰 가방을 이렇게 구겨서 넣어주지 싶은 포장?
저는, 저는 아예 애초에 화이트를 생각하고 갔고 사이즈를 피엠이랑 지엠이랑 매보고 사야겠다 해가지고 매장에 간 거였거든요. 근데 갔는데 남편이 그레이 색상도 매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레이를 매봤거든요. 근데 나쁘진 않았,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제 후보, 제 마음속 후보에 그레이는 없었고 화이트랑 뭐 매보면은 그 블랙에 브라운띠 많이 매는 그 고야드 생루이백 그 컬러를 매봐야겠다 해가지고 맸는데 그 기본템은 조금 재미가 없었고 화이트를 딱 맸는데 제가 워낙 화이트 옷이 많아가지고 제가 워낙 밝은색 옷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저의 마음속에는 화이트밖에 없었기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화이트를 샀습니다. 화이트 가방을 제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그 미니백들은 제가 늘 노트북을 따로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팔이 늘 아팠고 손이 자유롭지 않았고 막 이런 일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 가방 안에다가 노트북만, 노트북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노트북이 들어가고도 가방이 엄청 커가지고 아주 넉넉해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근데 저 가방 찾아보니까 저 가방을 그 기저귀 가방으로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기저귀 가방으로 쓰려고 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아주 잘 산 가방이라는 거. 그리고 이게 피브이씨 재질로 알고 있거든요. 내부는 이렇게 패브릭 천으로, 패브릭으로 돼 있고 겉에는 피브이씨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가 묻으면 물을 살짝 묻혀서 이렇게 톡톡톡 지워주라고 안내를 받았고요. 어, 이런 실밥 틀어짐 요런 거는 수-, 그 에이에스가 되는데 요 면이 찢어지거나 무늬가 지워지거나 하는 거는 에이에스가 안 된다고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아무튼 이 종이 가방은 굉장히 구리다는 거. 더라고요.
요즘 물가가 진짜 너무 올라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족발을 시켜 먹으려고 배달 어플을 켰는데 족발이 배달비까지 하니까 사만, 사만 이천 원인가 사만 삼천 원인가 그런 거예요. 원래 그 대짜도 아니었거든요. 중짜? 중짜랑 대짜밖에 없었는데 중짜 주문하는데 원래 한 삼만 오천 원 정도면 먹었었던 것 같은데 사만 원이 넘으니까 조금 시키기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포장해서 먹었어요. 아무튼 이 얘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요즘 뭘 사, 밖에서 사 먹고 시켜 먹고 이런 게 너무 비싸가지고 저는 이 인 가구니까 그냥 이렇게 밀키트 사다가 먹는 게 제일 싸더라고요. 그 식재료를 사가지고 해먹는 것도 식재료가 남으면 버리고 식재료를 소진하는 일이 쉽지는 않아가지고 밀키트를 이렇게 사서 먹는 게 더 생활에 저렴하고 좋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치폴레 찹스테이크. 이거랑 집에 파스타면이 있어가지고 파스타면이랑 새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봉골레 파스타나 해먹으려고, 아니면 알리오 올리오나 같이 먹으려고. 그리고 이거는 소고기 대파 육개장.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출근을 해볼게요. 점심 미팅이 있어서 점심 미팅만 하고 들어와서 재택을 할까 싶어요. 요즘 다시 코로나가 난리잖아요. 오늘 십만 명이 나왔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거 보테가 베네타 조디백 꺼내서 들었어요. 티셔츠는 지난번에 한남에서 한남 비이커에서 세일로 산 가니 티셔츠고 오래된 청바지 입고 갑니다. 아, 이 벨트는 저번에 호아스에서 매장에서 구매한 거. 이렇게 점심만 먹고 올 거라서 간단히 나갔다 올게요. 여러분, 집에 왔고요. 집이 너무 난장판이어서 청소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밥이 없어요. <laughs> 오늘 육개장 먹어야 되는데 밥이 없어서 밥을 일단 하겠습니다. 곤약, 곤약쌀을 넣고 이렇게 잡곡을 무조건 한 컵씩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잡곡 해서 소고기, 대파, 육개장. 이게 삼, 사인분이라고 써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밀키트를 사서 삼, 사인분이라고 써있는 거를 먹었을 때 둘이 못 먹었던 기억이 없어요. 그러므로 다 된 것 같아요.
승화, 이수리, 윤화,
주세요.
윤정.
두 개로 살아.
빌라는 누구 명의로 되어 있습니까?
남편이지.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나 오랜만에 봤지 이거.
어. 영이 원빈이네. 뭐야?
어.
그래? 곱빼기도 있어.
곱빼기 먹을까? 많이 먹어.
떨어지고.
맛있다. 응. 그래서
스토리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거?
어.
생크림 하나랑.
겁나 웃기다. 쌓여있네.
출연하고 싶어?
요즘, 요즘 너 영상이 더디더라.
바빠.
너 요즘 <laughs> 안 바빴거든.
나 바빠.
알았어.
해야 되는 거라 폴리싱이.
그럼 더 가벼워지는 거 아니야?
응.
하시면 되는데.
어. 어, 카카오 냄새가 진짜 좋다. 이게 크림이 들어가서.
어, 뭐, 아?
갖고 싶은 거 있어?
어, 일단.
뭔데? 어, 그거 겨울에 해준다니까?
알았어. 그럼 없어.
아, 그거 말고 갖고 싶은 거 있어서 말한 거잖아.
없어. 어, 이거 맛있다.
갖고 싶은 거 있잖아. 말해봐봐.
없어. 없어.
가는 게 확정된 것처럼 이야기하네? 아직 잘 모르겠어?
아니, 난 사실 고민 안 해.
가? 백타가?
이거 이메일로 했더니 회신은 안 오더니 온라인 채팅 되네.
응.
이따 요즘 라이브 챗 세상인가 봐.
눈썹 염색을 제가 원래 염색할 때마다 안 하거든요. 근데 뭔가 해보고 싶어서 한, 한번 사봤어요. 크렘 브리치. 제가 눈썹 숱이 별로 <laughs> 없어가지고 잘 티는 안 나지만 일단 염색 전에 눈썹은 이렇습니다. 요게 일제고 요게 이제인데 일제 일, 이제 이 이렇게 해가지고 일 대 이 비율로 섞어주면 된다고 써있어요. 이거 맞아? 맞겠지 뭐. 설명서에는 팔 분 정도 있으라고 했거든요. 저는 무서우니까 오 분 있다가, 오 분 있다가 씻어올게요. 갈색이 됐긴 했거든요. 근데 검은, 아직도 검은 털이 있긴 있는데 처음 한 거니까 이 정도로 만족을 해보겠습니다. 점점 나아지지 않을까요? 조금 더 해도 될 뻔하기도 했고 뭔가 무서워서 금세 지우긴 했는데 그래도 아까보다 까만 그런 느낌은 확실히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